자, 범위가 요 범위에서만 따져주세요. 이런 얘기고 fx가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fx의 최소값이 7이라고? 그럼 완전 제곱 x-1의 제곱하면 여기 플러스 1이 있었단 뜻이잖아. 그럼 이렇게 해야 되니까 a-1 꼭지점이 1, a-1이네. 근데 봐, 이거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데 여기가 1이잖아. 근데 0부터 3이면 0은 여기 한 칸, 3이면 좀 두 칸 가자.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아, 이건 최소네. 여기가 그럼 얘가 7이라는 거네. 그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서 제일 작은 건 얘잖아. 얘. 그러니까 A는 8이네 뭐. A는 8. B는 어디 있어? 이제 여기가 A가 8이라는 거 확인됐다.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x제곱 8x 플러스 b인데 얘는 최대값이 20이래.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8x, 그죠? 그리고 반의 제곱이니까 16 마이너스 16 이렇게 잡아야 돼. 그래서 x 마이너스 4의 제곱 요만큼 나가면 16 플러스 b지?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생긴 거야. 여기가 4다. 가운데가. 근데 우리 범위가 0부터 3까지잖아. 근데 4는 안 들어가네 이것도. 그럼 0이 여기라고 치고 3이 여기라고 치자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이야 이렇게. 그럼 얘는 꽝이지 뭐. 그래서 여기서 제일 높이 올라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건 이제 볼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원래 20 가지고 최대값이니까 3을 넣었을 때의 값이야. 그래서 3 넣으면 마이너스 9, 3 넣으면 24 플러스 b, 그게요 20 나와요. 이런 말이잖아. 그럼 b는 요거 얼마냐? 15인가? 15? 15가 넘어가면 5네? 그쵸? B는 5 이렇게 되는 거지. 따라서 A는 8, B는 5.